야, 미친 거 아니야? 너 이제 혼자 사는 거야?
당연하지, 나 자취하는 남자야.
아, 진짜 이 집 진짜 오래 산다. 아직도 월세야?
야, 나도 지겹다. 벌써 12년째다.
아, 진짜 미쳤다. 야, 나도 자취하고 싶다.
야, 내가 지금 월세지? 10년 뒤에 내가 내 집 산다, 이씨.
야, 그동안 낸 월세가 얼마야. 진짜 아깝다.
안 그래도 다음 달에 쓰려면 전세로 이사가. 야, 너 전화 온다.
어, 자기야.
누구야?
아, 여자친구.
야, 빨리 끊어. 야, 솔로 서러워서 살겠냐?
아니야. 나 지금 친구랑 한잔 하고 있어. 어, 나중에 연락할게.
아이씨, 오늘 먹고 뒤지는 거야.
응, 자기야. 아, 예. 아, 솔지랑 지금 한잔 하고 있어요. 중간중간 연락 잘 할게요.
그래, 연락 잘한다 하고 죄송하다 그래.